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황영웅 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황영웅 씨는 어, 이번에 그 인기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대단한 그, 어, 기염을 어, 통했습니다. 그 임영웅 씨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다는 것이 엄청난 일 아닙니까? 어, 지난 그 콘서트에서는 고향, 광주, 대구, 어, 청주에서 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인기가 음, 하늘을 찌르듯 어, 정말 비상하고 있습니다. 비상이라는 것은 하늘을 날아간다 이런 뜻인데요. 어, 정말로 저, 질주를 하고 있다. 어, 지상파에 출연도 안 하면서 이 정도까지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은 황영웅 씨가 대단하다 입증이 되는 것입니다. 어, 팬들도 그야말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콘서트장을 찾는데 에, 에, 예매가 아, 다 그, 다, 에, 다 차서 어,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어, 일월 그 이십일 날과 이십일, 이십일일은 부산 벡스코에서 어, 콘서트를 합니다. 여러분 많이 기억하시고 또 가까운 곳에 사신 분들은 에, 황영웅 씨와 함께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십삼 일 내일 토요일과 십사 일 에, 모레 일요일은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아, 콘서트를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전국 투어를 하는 중인데 황영웅 씨가 어, 우리나라 남자 가수 중에서 어, 임영웅 씨가 지금 탑을 이루고 있는데 임영웅 씨와 대등한 그런 인기를 누리고 있다. 우연히 그 이름이 영웅입니다. 그야말로 영웅시대입니다. 임영웅 씨가 영웅시대를 열고 있는데 황영웅 씨가 영웅시대를 다시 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에, 황영웅 씨는 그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난번 그 경연대회에서 어, 거의 어, 인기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자타를, 어, 자타를 공인해서 일 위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에, 불우한 그러한 여러, 여러 가지 사건으로 어, 낙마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 국민 팬들은 그 노래 실력만큼은 어, 인정을 해주고 또한 이제 황영웅 씨가 철이 들어서 마음씨가 착하다는 것을 인정을 해서 그 많은 팬들이 이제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에, 가수들이라는 것은 노래를 잘하면은 인기를 먹고 사는 것이고 인기를 얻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 미스트롯 쓰리에서도 여러분이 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에, 정말로 노래를 잘하면은 그 인기를 얻을 수밖에 없지요. 그 빈예서 양은 열한 살인데 현재까지 이, 이 전국 투표에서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열한 살짜리가. 오유진 씨가, 오유진 양이 어제 이 차전에서 어, 진을 차지했죠. 여기도 그 중학생이죠. 어, 그래서 어, 노래를 잘하면은 국민들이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황영웅 씨가 무엇 때문에 인기가 있습니까? 노래를 잘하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과거에 불미스러운 일이 다소 어, 있어서 여러 가지 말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사람이 철들어서 어, 본래, 어, 본래의 그 마음씨, 착한 마음씨가 그대로 돌아와서 어, 많은 팬들이 그것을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 오늘날 황영웅이가 있다, 황영웅 씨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십삼 일날 토요일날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콘서트가 있습니다. 어, 십사 일날 일요일도 어, 어, 양일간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콘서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금 예매를 해봐야 다 그, 어, 안 되니까, 아, 여러분 이제 예매를 못 하신 분들은, 어, 다음에, 음, 티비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 가-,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일월 이십일일 날과 이십일일은 부산에서 콘서트를 합니다. 부산, 마산, 창원 가까운 곳에서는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우리 황영웅 씨의 그 감미로운 그 음악 노래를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어, 오늘 또 그 황영웅 씨 팬으로서 황영웅 씨 소식을 간-, 간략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